이걸로 바꾸겠다고 하면 정부 지원금 어느 정도 해주고서 식당에서 이거 다, 다 바꿀 수 있고.
그러니까 그래서 그런지
식당도 좋죠. 땅바닥에 앉는 것보다 외국인 손님이나 이런 것도 효과적이고 장애인한테도 그렇고.
그리고 그리고 서빙할 때
그죠? 여기 사람들한테.
서빙하는 사람들 숙여야 되잖아.
맨날 숙여야 되니까 허리도 안 좋고.
미리 시켜놓길 잘했구만. 아직도 안 나오는 거 있고.
하여간 이것저것 생각해서 좋은 디자인으로.
음, 아, 이거 정부 지원.
아침에 너무 힘들었어요, 저. 이사를 뭐 해본 사람도 아니고.
이쪽에다가만 걷는 거야?
뭐야 이거 지금 뭐, 뭐 이거 무슨 광경이에요? 한 명만 찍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오늘 오늘 선율이 생일 같은데?
선율아.
근데 오늘 이 집 식구들은 색깔 같이 뭐 깔맞춤 하셨어요?
맞추는 거 아니야?
저는 주황인데요?
똑같은데?
아, 핑크인데요, 핑크?
다 또 비슷한 색깔이야, 비슷한 색깔.
얘는 주황이고 얘는 핑크고.
깔맞춤인데 뭘.
어. <laughs>
<laughs>
갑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. 사진 찍어.
그 선준이가 노래 안 불른 것 같은데.
선율이가 먼저 하래.
<laughs>
미리 준, 미리 준비한 것도 있어요.
아이고, 선물까지 주느라고 호하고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고마워. 왜, 왜 호흡을.
마음 급해서. 오, 축하해요, 할아버지.
우와, 선율이 고마워.
와, 선율이가 선물 줬다.
뭐야?
어, 이건 또 뭐야? 할머니한테 또 뭐, 어, 빼빼로 선물하는 거야?
응, thank you.
어. 아이고, 좋으시고 생일을.
아니, 아니, 이거 혹시 지갑.
삼촌, 삼촌 뭐해? 바꾸지 않아요.
와, 선율이가 하, 할아버지 넥타이, 에? 새 걸로 사주고 싶었나 보다.
우와.
어.
이야.
이야.
안에 있어요?
이게 풀는 게 아까운데?
할아버지가 떨리나 봐. 너무 포장지가 멋져서.
뭐 이렇게 또 이거 안 해.
여기 잠시만요.
오, 이 무겁긴데.
와, 멋지다.
오, 막 반짝반짝해요. 어,
와, 멋지다, 선율이
우와.
어.
대단한데.
어.
똑바로 앉아.
큐빅이 들어가고서 아주 탁월한 선택, 탁월한 선택.
빨리 똑바로 앉아. 엄마 선율이 거야. 엄마 선율이 거야. 똑바로 앉아. 오디푸스 컴플렉스를, 어? 지금 하면 안 되지.
조종하는 거 삐.